안녕하세요. 도장깨기티비 인류사 연대기 삼 편 이집트 고왕국 편이 되겠습니다. 아프카니스탄 북서부 바다흐샨주에서 생산된 청금석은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로 교역이 된 것이 확인이 되는데요. 기원전 삼천 년이 아니라 기원전 사천 년 나일강 상류 엘 바다리 지역에서 청금석이 발견이 됩니다. 사람이 많이 살지 않았던 이집트의 고대 문화 중 엘 바다리가 유명하고요. 나일강의 중 지역에는 나카타 문화가 유명합니다. 나카다 문화는 기원전 사천 년경에 시작된 것으로 보는데요. 기원전 사천에서 삼천오백 년까지가 일 기, 삼천오백 년에서 삼천이백 년까지가 이 기, 이집트 왕조로 분류가 되는 기원전 삼천백 년 이후를 나카다 삼 기라고 합니다. 나카다 삼 기 초기 왕조를 시작으로 고왕국, 중간기, 중왕국, 중간기, 신왕국, 중간기, 말기 시대로 이어지는데요. 메소포타미아 쪽과 비교를 했을 때 초기 왕조 이전에 에리두의 엔키, 우르크의 이난나 시절에 해당이 되고요. 초기 왕조는 키시의 엔릴과 같은 시대고, 고왕국이 되면서 우르크의 길가메시, 아다브의 루갈 안네문드, 라가시의 에안나툼, 움마의 루갈자게시, 키시의 사르곤 시대와 고왕국 시대가 동시대입니다. 일왕조에서 삼십 왕조까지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주로 친자식이 아닌 사위나 신하가 왕이 될 때라든가 수도를 바꿀 때 등등 왕조가 바뀌는데 완벽하게 맞는 것은 아닙니다. 기원전 오천 년경에 아프리카 북부에 급격한 사막화가 이루어지면서 사람들이 나일강 주변으로 모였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엘 바다리나 나카다 문화나 그리고 하류의 메림데문화 등이 발전을 했고요. 점점 이 문화가 확산하게 되면서 충돌하게 되고 이집트 문화가 생겼던 것입니다. 에리두나 우르크나 키시 등이 점점점 커지면서 주변의 세력과 부딪히게 되고 패권 도시가 생겼을 것입니다. 이렇게 나일 강가로 모인 세력들은 처음에 티니스, 네켄, 나카다에서 먼저 부딪히게 되는데요. 티니스와 네칸은 호루스 숭배, 나카다는 세트 숭배였다고 합니다. 티니스와 네켄이 위아래로 포위한 형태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 나카다 지역은 티니스 네켄 지역에 흡수가 되었다고 합니다. 티니스의 왕으로 알려진 나르메르 왕은 하이집트까지 정복을 하면서 기원전 삼천백 년경에 상이집트, 하이집트 통일왕국을 이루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일왕조 파라오들은 나르메르, 호르아하, 제르, 제트, 덴, 안지브, 세메르케트, 카 등이 있는데요.
이 이집트 왕 계보는 다양한 학설이 존재합니다. 저도 그 중에 하나를 골라서 이용하고 있는데 완벽하게 이것만 맞다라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고 유물유적 발굴에 따라서 또 변동도 가능한 왕의 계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라오는 다섯 가지 이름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호루스 이름, 네브티 이름, 황금 호루스 이름, 즉위명, 출생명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 호루스는 초기 왕조 이집트의 최고의 신으로 알겠는데 네브티 이름이 무엇이냐면요. 상하 이집트가 통합되기 전 상 이집트는 독수리 네크베트고요. 하 이집트는 코브라 와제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집트 유물을 보시게 되면 코브라가 그렇게 많은 겁니다. 하 이집트의 와제트 여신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네크베트도 있는데 압도적으로 와제트가 많은 것 같아요. 네크베트와 와제트의 두 여신을 상징하는 이름이라고 하는데 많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티니스의 호루스와 하이집트의 와제트가 주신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수도 멤피스 자체의 주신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창조의 신 프타였는데요. 이 프타 계열의 신들은 약간 묻혔죠. 멤피스 자체를 티니스 세력이 점령한 상황이기 때문에 멤피스의 주신보다 티니스의 호루스가 더 유명해졌던 겁니다. 참고로 멤피스의 신들은 프타라는 신이 있고 그의 와이프는 세크메트, 그들의 자식은 네페르템, 그리고 프타와 더불어 부신 아피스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세크메트와 아피스는 와제트 형상을 달고 있습니다. 이 왕조를 보시면 호루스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네브레, 네브라입니다. 뜻은 레는 주인이다라는 뜻인데요. 이 시기에는 태양신으로 불리는 라가 유명하지 않고 거의 안 나옵니다. 네브레의 레가 레가 맞는지 후에 각색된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일에서 삼 왕조, 기원전 삼천백 년에서 한 오백 년간 레 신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사왕조에서 본격적으로 나오고 오왕조에서 태양숭배가 이루어져서 태양신 라가 주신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제이 왕조에서는 호루스와 더불어 바스테드라는 신이 특별히 추앙을 받는데요. 바스테드라는 신은 하이집트 부바스티스의 신이고요. 고양이 머리를 하고 다산, 풍요, 음악의 신이라고 합니다. 부바스티스의 여신인 바스테트가 이왕조에 숭배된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상이집트의 호루스가 주신인 상황에서 하이집트의 여신을 수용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멤피스 지역에 이미 세크메트라는 여신이 있었어요. 창조신 프타의 와이프죠.
어쩌면 프타의 와이프이기 때문에 호루스의 상대로 어울리지 않았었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삼왕조는 네브카, 조세르, 세켐케트, 카이바, 후니 등이 있는데요. 피라미드를 하면서 종종 언급되는 이름입니다. 마스타바 양식 무덤에서 세계 최초의 조세르 피라미드가 만들어집니다. 조세르 피라미드를 제작한 사람은 이모텝이라는, 뭐 요즘 말로 치면 박사죠. 이모텝 박사가 제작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삼왕조에서는 호루스도 아니고 멤피스의 프타 세크메트도 아니고 부바스티스의 바테스트도 아니고 헬리오폴리스의 신들이 대세를 이룹니다. 지금 현대 이집트의 신들 그러면 거의 이 신들로 알고 있습니다. 헬리오폴리스의 신들로 대부분 많이 알고 있어요. 태양신 아툼, 대지신 게브, 하늘의 신 누트, 그리고 그들의 자녀 오시리스, 이시스, 그리고 세트와 네프티스도 유명한 편입니다. 제가 볼 때 좀 엉뚱한 것은 호루스를 오시리스와 이시스의 아들로 만든 것입니다. 헬리오폴리스 세력이 엄청나게 강하지 않고는 이전 왕조에 주신 호루스를 자신들의 신의 아들로 만들어 버리는 게 가능하지 않았겠죠. 아직 삼왕조 시절에도 라는 사실상 나오지 않습니다. 사왕조, 오왕조 때 라가 나오고요. 이 헬리오폴리스에서 호루스를 주인공으로 만든 시나리오가 있는데 그 신화를 영화화한 것이 바로 많은 분들이 아시는 God of Egypt라는 신화입니다. 거기에서 한쪽 눈을 삼촌 세트에게 잃고 왕자도 뺏겼지만 많은 신들의 도움과 여러 가지 모험을 통해서 왕자를 되찾는 이야기죠. 못 보신 분들은 재밌기 때문에 추천을 드립니다. 이집트 신화사를 공부하다 보면 말씀드린 대로 이 라가 계속 좀 뒤쪽 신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떤 점토판에는 이 헬리오폴리스의 최고신 아툼과 라가 다르게 표시되는 점토판도 있고 또 아툼라를 하나의 신으로 보는 것도 후대에 나오긴 합니다. 자, 이제 라가 나오는 사왕조를 보시면 그 유명한 기자의 피라미드를 만든 쿠푸왕의 이름의 뜻이 크눔으로부터 보호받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크눔신이 나오는데요. 크눔 역시 창조신이자 물의 신이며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엘레판틴의 주신입니다. 엘레판틴은 티니스보다 더 남쪽에 있어요. 상상 이집트죠. 상이집트의 상류 쪽에 해당이 되고 아스완 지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크눔의 아들이 라라고 합니다. 드디어 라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데프라, 레처럼 영원하다. 카프라, 레처럼 나타난다.
멘카우라, 레의 영혼처럼 영원하다. 이렇게 사왕조에서 라를 숭상하는 파라오의 이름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들이 돌로 된 피라미드를 만든 파라오들입니다. 오왕조부터는 돌이 아니라 흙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유적으로 잘 남아있지도 않고 무너져 있고 저게 피라미드냐 이런 식입니다. 고왕국 사왕조가 잘 보존되어 있는 피라미드, 그리고 오왕조 이후로는 흙라미드라고 별칭을 붙여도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라에 대해서 명확하게 판별해 놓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사왕조 시절에 엘라판틴 지역의 크눔의 아들인지, 멤피스 창조 신화에서 창조신 프타에 의해서 창조된 것인지, 아니면 헬리오폴리스의 아툼에게서 창조된 빛이 라인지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저의 판단은 사왕조 크눔의 아들인 게 맞고 후대에 멤피스와 헬리오폴리스에서 끼워 넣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확실한 사항은 라는 피라미드 전성기인 사왕조와 오왕조의 주신이었다는 점입니다. 오왕조는 사왕조와 다르게 기자 지역이 아닌 사카라 지역에 피라미드를 세웠고요. 라신을 완벽하게 태양신으로 만든 시기로 보입니다. 오왕조 팔 대왕 제드카라부터는 태양신전을 짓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것을 보고 오시리스의 영향력이 레를 넘어서기 시작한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오시리스를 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헬리오폴리스의 주신 중 하나인데 파라오의 주신으로 유지된 적은 거의 없지만 이집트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갖고 있는 신이 바로 오시리스입니다. 오시리스 관련 책들도 많이 나와 있고요. 저승의 신이죠. 명계의 왕으로 군림해서 죽은 자를 재판하는 역할을 맡고 있다. 오시리스는 부활과 재생의 신이다. 지하세계라고 하니까 수메르 신화의 지하세계의 여왕 에레시키갈이 생각이 납니다. 육왕조는 점점 파라오의 세력이 약해집니다. 페피 이 세가 죽은 후 왕들은 허수아비가 되고 귀족들과 사제들이 파라오보다 더 강한 힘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동양에서도 주나라보다 춘추 제국들이 더 힘을 갖게 된 상황과 유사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최대한 인터넷을 검색해서 제가 찾아 정리한 것입니다. 이것이 학계의 정리와는 무관함을 밝히고요. 일왕조는 호루스 와제트, 이왕조는 호루스 바스테트, 삼왕조는 호루스 아툼, 사왕조는 라, 오왕조는 라 오시리스, 육왕조는 라 정도로 정리를 해봅니다. 삼, 사왕조에서 상 이집트의 신 호루스가 오시리스, 이시스 자식으로 강등이 됐는데요. 또 이 신화에서는 호루스의 부인을 하토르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다면 이 하토르는 과연 누구인가? 하토르는 덴데라의 신입니다. 이집트 상류에 해당이 되고요. 멤피스 건너편으로 그렇게 멀지 않은 지역입니다. 부모는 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웃기게 되죠. 헬리오폴리스에서는 라의 증손녀입니다. 하지만 덴데라에서는 라의 딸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라의 딸이면서 증손녀라고 되어버린 것이고요. 형제자매는 세크메트, 바스테트, 슈, 테프누트, 세르케트가 있습니다. 세크메트는 멤피스에 주신 프타의 아내예요. 프타의 아내와 자매면 프타와는 처형관계가 됩니다. 고양이신 바스테트는 부바스티스의 여신입니다. 바스테트와 자매가 되는 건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네요. 슈와 테프네트는 아툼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것도 부모가 라라는 점에서는 일치하는 부분도 있긴 합니다. 세르케트는 엘라판틴 크눔의 자식입니다. 즉 크눔은 세르케트도 낳고 라도 낳고 하토르도 낳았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는 라의 누이가 되는 것입니다. 라하고의 관계가 너무 복잡한데요. 오왕조 이후 라를 여기저기 갖다 붙여서 문제가 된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하토르의 족보는 말이 안 된다. 이게 확실한 결론입니다. 일왕조에서 육왕조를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면 일왕조 나르메르가 하이집트를 통합하고 티니스에서 멤피스로 수도를 옮겼습니다. 큰 그림으로 말씀드리면 주신이 호루스에서 아툼라로 이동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사왕조 시절 쿠프, 카프라, 멘카우라의 삼 대 피라미드는 수도 멤피스의 서쪽 기자에 위치합니다. 굉장히 복잡하지만 관계를 정리해 놨습니다. 궁금하실 때 이집트 편을 보시면서 쉽게 아시게 되면 좋겠습니다. 다음 사 편은 중왕국이고요. 카르나크 신전과 멘테호텝 이 세가 핵심 키워드입니다.